우리 김가인 양이신데요. 어, 이 타이틀곡이 지금 추풍령을아시나요? 요즘에 아주 밀고 어, 계신 곡이고, 어, 그 밖에 우리 양구에 오시면 양구에 오시면 십 년이 젊어집니다. 이런 노래도 아마 이분 타이틀곡인 것 같아요. 어, 저는 가까이 접해보지 못해서 이분 노래를 미리 언지를 줬으면 제가 한번 들어보기라도 했을 텐데 제가 들어보지 못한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로 지금 요즘에 어, 지금 삼 집까지 내고 계신 우리 송해 선생님 수양딸 어, 이십니다. 우리 가수로 활동하고 계신 우리 김가인 양을 한번 모시고 노래 한 몇 곡 청해 듣고요. 그리고 색소폰까지 한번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 함성 속에서 우리 요즘에 가수분들 정말로 힘듭니다. 많이 힘들어요. 저희 각설이들은 어떻게 어떻게 해도 이, 이 낯짝이 두꺼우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서라도 이렇게도 버스킹이라도 합니다. 그러나 가수님들은 체면 때문에라도 소속사에서 또 이런 데 쓰지 못하게 하지 아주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은 우리 가수님이 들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영심만도 우리 가수님들 응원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렇게 이쁘게 초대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김가인 양 한번 모셔볼게요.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따뜻한 박수 속에서 자 발걸음할 수 있도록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가인 양 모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세요. 어. 야, 역시 가수님들은 뭐가 틀려도 틀려. 정말로. 어. 아유, 이거 에너지 요거 좀 들고 계세요. 왜냐면 여기 저희 각설이 공연장에 오면 우선은 끼워야 되거든요. 어떻게 어 이거 끼워보시긴 하셨나 모르겠네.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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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는 겁니다. <laughs> 자, 우리 김가인 우리 가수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세요. 예. 어, 마이크 안 나와요? 어, 예, 예. 어, 이건 안 켜보셨나봐요.
노래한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가수 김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영심아 님이 너무너무 소개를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갑자기 힘이 막 솟아요. <laughs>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반갑고 또 요즘 많이 힘든 시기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뵈니까 너무 제가 기분도 좋고요. 저도 몸 관리를 <laughs> 감기 안 걸리게 잘 하고 있는데 어, 여기 제가 <laughs> 오랜만에 아, 처음으로 와봤어요. 이런 무대를 처음으로.
우리 가수님들은 이런 자리 서기가 어, 원래 소속사나 이런 데서 못 쓰게 하거든요.
네. 아,
근데 송해 선생님을 어, 양아버지로 두고 계시는데 이런 데 또 쓰게 하셨겠어. 맨날 정국! 노래다! 뭐 이런 데만 세웠겠지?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 잠깐 이렇게 뵈니까 천사 각설이 일 호라고 되어 있으세요. 근데 역시 천사이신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제가 오늘 김가인의 노래 아, 아, 들려드리기 전에 좀 많이 알려진 노래 동백아가씨 한 곡하고 아, 그 다음에 <laughs> 주현미 씨 정말 좋았네 두 곡 먼저.
아, 정말 좋았네는 아까 여기 짠만한 시기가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다른 <laughs> 노래로 들려주시면 네, 예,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노래로. <laughs> 갑자기.
그 사랑밖에 난 몰랐네 요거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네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그냥 서 있으면 가수들이 기운 빠져요. 박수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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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많이 주시고요.
이렇게 리듬 박수 한번 쳐주시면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후려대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을 빨갛게 멍이 들었소.
와, 최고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백꽃잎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아가씨 가시님은 언제 떠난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
고맙습니다. 노래 괜찮으신가요?
야, 노래 너무 목소리가 맑고 예쁘시다. 저는 이 노래는 가수님들 노래를 워낙 많이 들어봐가지고 워낙 잘하시잖아요. 근데 딴 건 눈에 안 띄는데 옆으로 살짝만 돌아보실래요? 어머나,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난 여자라서 그런지 이런 거 뭐 이렇게 어, 섹시하고 너무나 예쁘시고, 어, 우리 김가인 가수님, 어, 이분이 어, 송해 선생님 따님이라 저기 양딸, 수양딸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두 번째 따님이시고 첫 번째 따님이 또 오셨더라고. 첫 번째 따님이. 그래서 송해 선생님은 딸부자예요. 그쵸? 여기 보면 여기 딸도 있고 저기 딸도 있고 어, 첫 번째 딸도 있고 두 번째 딸도 있고 모든 가수님들은 다 송해 선생님 따님이 아니겠어요. 그치요? 근데 또 첫 번째 따님도 와 계시다네. 난 이분이 첫째인 줄 알았더니 저쪽이 첫째라네. 이쪽이 둘째. <laughs> 그래서 자, 노래 한 곡 더 청해 듣도록 할게요. 사랑밖엔 난 몰라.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머리도 아니야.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심히 버려진 날들에 울어주던 단 한 사람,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다시 깨지 말아요. 그날을 언제나 기다려왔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그리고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사랑하다 헤어지면 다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바로 바로 여성분들 또 들려드릴게요. 떨어진 꽃잎에 바람이 불고 쏟아지는 빗소리 안기네. 하필이면 이런 날 긴 동안 사랑 잊을 수 있는 날 잊으라 나 혼자 속을 벗어 잠복이 불때 창밖을 스쳐가는 저 바람 소리 덧없는 외로움에 나를 재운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내 사랑이 그대뿐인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올 사랑 사랑 나를 달래며 떠나라 하더니 그리워 들면 꿈에 나오고 반가워 눈을 뜨면 허전한 마음. 감사합니다. 그런 줄 알면서도 잠 못 이루니 여인의 안타까운 밤은 깊어라. 여인의 안타까운 밤은 깊어라.
차.
아, 고맙습니다.
아우 진짜 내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각설이들이 이렇게 노래 열심히 땀을 흘려서 노래하면 이 정도 박수 안 나와?
감사합니다.
가수기 때문에 박수를 주시는 건데 세상 그렇게 살면 되겠냐 안 되겠냐? 어? 각설이들이 노래해도 이 정도는 박수 줘야지! 바, 어디 각설이 영심아가 밤은 깊어라.
고맙습니다. 박수가 더 많이 나오는데요?
네. 아 근데 이분을 이렇게 뵈니까 이미자 선생님이랑 많이 닮았네요. 그죠? 이미자 선생님하고 똑같이 닮은 데가 있죠? 뭐 여기라고? <laughs> 어, 너무나 예쁜 모습으로 내가 정신을 차릴 수가 없네. 어, 우리 김가인 가수님, 어, 제가 많이 노래를 많이 이렇게 잘하는 분들 모셔드리고 싶은데 시간상 또 다른 가수님이 또 기다리고 계셔서, 자, 요즘에 밀고 계신 추풍령을아시나요?
아,
요즘에 신곡이죠. 어, 요즘에 이제 대박 행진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노래입니다.
네네네. 제 노래. 아,
여러분, 추풍령을아시나요?
어.
우리 가수님 편으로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들어보시고 좋으면 유튜브에 추풍령을아시나요? 검색해가지고 따따따따 이래가지고 다음에 갈 때는 노래방 가면 추풍령을아시나요? 불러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럼 아주 우리 가수님께서 힘내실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그쵸?
네네. 제 노래, 제 노래, 추풍령을아시나요?
네.
지금 한창 많이 뜨고 있어요, 사실은.
맞아요.
<laughs>
저기 가수님들은요, 죄송한데 이 돈 갖고 있으면 이거 좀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다 놓으시고.
빨리, 빨리 가.
아, 저기 어, 제 노래가 지금 방송도 지금 하고 있고요. 라디오도 어제 하고 왔고, 응?
아, 그러시구나. 라디오 어디예요? 어디예요, 라디오?
에프엠 라디오.
에프엠 라디오. 어. 에프엠 라디오가 다 우리 김가인 가수님 방송.
아, 음, 네네. 지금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수 김가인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예, 예, 예.
아, 그리고 여러분, <laughs> 그리고 여기 오신 우리 저기 뭐야 카메라 감독님들 좀 영상도 좀 예쁘게 잘 좀 찍어주시고요.
왜냐면 다른, 아니, 다른 감, 가수님들 오시잖아요?
김가인, 네, 네.
그럼 감독님들 커피 사드시라고 오만 원씩 다 돌렸거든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laughs> 저는 몰라가지고 <laughs> 오늘, 어, 오늘 처음 와가지고 잘 몰랐어.
예, 예, 예. 오늘 처음이라서. 다음엔 준비해 오실 거죠?
네네. 아이고, 예.
예.
아유, 아무튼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뵈니까 또 힘이 납니다. 제 노래 추풍령을 한 곡 더 어, 들려드리고, 추풍령을 아시나요? 제목이 그래요. 김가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고맙습니다.
자! 야, 저는 벌써 음악이 좋으네. 자!
당신은 추풍령을 아시나요? 굽이굽이 고갯마루 사연도 많고 눈물도 많은 추억의 고향 기차역입니다. 가슴 아픈 기억 속에 생생 남아있는데 행여 그리운 사람 만날까? 끝내 아쉬워 떠나지 못하고 기다려 봅니다. 당신은 아시나요? 풍경을 아시나요? 힘그리워 가슴 시린 내 고향입니다. 당신은 추풍령을 아시나요? 굽이굽이 고갯마루 사연도 많고 눈물도 많은 추억의 내 고향 기차역입니다. 가슴 아픈 추억 속에 귓가에 남아있는 게 행여 그리운 사람 만날까. 끝내 아쉬워 떠나지 못하고 기다려 봅니다. 당신은 아시나요? 풍경을 아시나요? 님 보내고 내가 울던 기차역입니다. 당신은 아시나요? 풍경을 아시나요? 님 그리워 숨쉬는 내 고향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김 아니에요.
강원도가 고향이세요? 아, 근데 왜 양구에 오시면 십 년 젊어진다고 그러고 추풍령을 아신,
어, 아, 양구. <laughs> 제가 양구의 홍보대사를 했어요.
아, 고향은 아니시고?
어, 고향은 아니시, 아닌데, 예, 그래서 어, 양구군 홍보대사를 했고요.
아, 그러시구나.
지금 추풍령을 아시나요를 지금 밀고 있는 곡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가수 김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